우영이는 어머니 일을 도와드리고 일을 한 만큼 용돈을 받기로 했습니다. 12일 동안 일을 하고 받은 용돈으로 학용품을 사면 5,100원이 남고 7일 동안 일을 하고 받은 용돈으로 같은 학용품을 사면 600원이 남는다고 합니다. 학용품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단 매일 도와드리는 일의 양은 같습니다. 학용품의 가격을 구해야 되는데 이걸 좀 네모라고 하면은 12일 동안 일을 하고 받은 용돈으로 학용품만큼을 사면은 5,100원이 남는 만큼을 그럼 받는 거죠. 12일 동안은 이만큼을 받는 거고, 7일 동안 일하고 받는 용돈을 학용품을 사면 그럼 학용품을 사고 학용품 사는 비용보다 600원만큼 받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12일 동안에 받는 12일 동안 받는 용돈은 네모 더하기 5,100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7일 동안 받는 용돈은 네모 더하기 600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게 지금 얘가 받는 용돈은 같은 비율로 받게 되니까 이거는 이 B는 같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식을 구할 수 있죠. 안에 거 곱하기는 바깥에 거 곱하기와 같다. 그러면 네모 더하기 5100 곱하기 7은 네모 더하기 600 곱하기 12와 같다. 요거 이제 풀어줍니다. 곱하기를 안에 가로 안에 덧셈 뺄셈이 있을 때 가로 밖에 곱셈 나눗셈이 있으면은 각각 곱하거나 나눠줘가지고 풀어줘야 되죠. 요도 각각 곱해줍니다. 그러면 요거는 7 곱하기 네모 더하기 여기 7은 7, 5, 7이 35, 뒤에 00 이것과 12 곱하기 네모 더하기 6, 여기 72, 00 이것과 같다. 그러면 네모는 네모끼리, 그 다음에 숫자는 숫자끼리 모아줍니다. 그러면 12 빼기 7 하면 5 곱하기 네모는 이게 35,700원 빼기 3, 5, 700 빼기 7200 해주면은 여기 500원이 되고, 15에서 7 빼니까 여기 8이고 여기 2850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네모는 요거 이제 5로 나눠주면 되죠. 이거 나누기 5 해주면 5, 5, 25, 35, 이거 5, 7, 35, 5,700원이네요. 그래서 학용품의 가격이 미음이라고 정해졌으니까 학용품 가격은 5,700원입니다. 5번 일정한 빠르기로 달리는 기차가 있습니다. 이 기차가 길이가 250m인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 데는 11초가 걸리고 길이가 930m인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 데는 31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이 기차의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 그랬어요. 그럼 기차의 길이를 네모라고 하면은 기차의 길이가 터널의 길이가 여기가 250m를 완전히 통과한다고 했어요. 그럼 기차의 길이가 이만큼이 네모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이 끝에가 완전히 다 터널 밖으로 나올 때까지 요만큼 갈 때까지 하는데 11초가 걸리고 250 이 거리는 더하기 기차의 길이 네모가 되겠죠. 요거 하는데 이게 11초, 요거 할 때 11초가 걸리고, 그리고 이 길이가 그러면 똑같이 930인 터널을 지나려면 930 터널, 여기가 930이면 더하기 네모만큼 기차 길이만큼 통과해야겠죠. 여기 숫자가 여기 930으로만 바뀌면 이 전체 길이는 930 더하기 네모가 돼야 되니까 이만큼 완전히 통과하는 데는 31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같은 속도로 움직이니까 이 거리 대 시간의 비율이 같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안에 거 곱하기 바깥에 거가 같다. 그러면 930 더하기 네모 곱하기 10이란 값과 250 더하기 네모 곱하기 30이란 값이 같다. 그러면 곱하기 가로 안에 있으니까 각각 곱해줍니다. 각각 곱해서 가로 풀어주면 돼요. 930 곱하기 11은 930 곱하기 11 해주면 93이고 여기 93이니까 여기 2, 0, 1, 3 해주고 930이니까 여기 0 하나 더 붙여줘야 되죠. 그래서 10230 더하기 11 곱하기 네모는 250 곱하기 31, 250 곱하기 31 해주면 25, 그 다음에 3, 5, 15, 3, 2, 6인데 7이죠. 그래서 5, 7, 7, 0, 7, 7, 5, 0 더하기 31 곱하기 네모와 같다. 그러면 여기 네모끼리 모아주고 숫자끼리 모아줍니다. 그럼 31에서 11 빼니까 20 곱하기 네모는 10230 빼기 77 이거 빼기 이거 7750 해주면 0, 8 이거 1 갔으니까 11에서 7 빼면 4죠. 그리고 9에서 7 빼니까 2, 2, 4, 8, 0이 나옵니다. 그러면 네모 기차의 길이 나오겠네요. 2480 나누기 20 이면 248 나누기 2니까 2, 2, 4, 1, 2, 4, 124m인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차의 길이는 124m입니다. 6번 오른쪽과 같이 직사각형을 사다리꼴 가와 나로 잘랐습니다. 가와 나의 아랫변의 길이는 4cm, 3cm이고 넓이의 비가 2대 3입니다. 넓이의 비는 2대 3이 됩니다. 가와 나의 윗변의 길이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가를 네모라고 해주면 나는 전체가 여기 7cm니까 7 빼기 네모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가와 나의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으로 넓이의 비를 아니까 넓이의 비 2대 3은 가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네모 더하기 4 곱하기 높이인데 여기 높이가 두 개가 같으니까 나중에 다 나눠지게 될 거예요. 안 해줘도 됩니다. 넓이의 비는 가로 세로 밑변의 비랑 같게 돼요. 여기 높이라고 해주면 이것은 이것 대 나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그러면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해주면 10 빼기 네모 빼기 네모 곱하기 높이죠. 그래서 2분의 1, 2분의 1 양쪽에 비례식에서 양쪽에 곱하거나 같은 수를 나누어도 같죠. 그래서 높이 높이도 지워지면 이것은 여기 길이 네모 대 네모 더하기 4대 10 빼기 네모와 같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2대 3인 거죠. 그러면 이제 안에 거 같고 바깥에 거 같고 해서 풀어줍니다. 네모 더하기 4 곱하기 3과 그 다음에 10 빼기 네모 곱하기 2가 같다. 이것도 안에 거 안에 거 곱해주고 안에 거 안에 거 곱해줘서 풀어줍니다. 그러면 네모 곱하기 3 이거 더하기 4, 3, 12는 20 빼기 2 곱하기 네모랑 같고 네모끼리 모아주면 여기 3 네모 곱하기 3이라는 건 3이 네모고 그다음에 네모 곱하기 2는 네모가 두 개니까 3개, 두 개 하면 5개죠. 그래서 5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됩니다. 근데 가로 네모 곱하기 x로 묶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 곱하기 5는 20 빼기 12, 8이 됩니다. 그래서 네모는 5분의 8. 그럼 네모가 이게 5분의 8이면 세모는 아니 요 나머지 길이는 윗변의 길이 비를 써야 되니까 7 빼기 5분의 8. 7 빼기 7은 5분의 5, 7이 35죠. 35 빼기 8 해주면 35 빼기 8 해주면은 7, 27이네. 27. 요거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했으니까 양쪽에 5 곱하면 8대 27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8대 27 이렇게 구해줍니다.